안녕하세요. 금향난농원입니다. 어, 한국춘란 복륜화입니다. 네, 무명품이고요. 여기 어, 잎끝 가장자리에 흰색 테가 둘러져 있죠. 네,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면 복륜이라고 합니다. 어, 복륜은 대부분 복륜화가 피는데요. 이렇게 이제 어, 복륜화가 피면서 어, 화형이 어떠냐, <laughs> 또 복륜 무늬가 어떻게 들어가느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품종이 또 구분이 되기도 하고요. 어, 조금 더 어, 인기가 더 많고 적고 그렇게 또 어, 가늠이 되기도 합니다. 어, 이 품종은 음, 한국춘란 복륜 무명인데요. 해마다 꽃을 잘 피워요. 올해도 꽃 네 대 붙어서 개화가 되었네요. 이렇게. 네. 한국춘란 어, 복륜화 감상하셨는데요. 어, 잎 끝에 황색 무늬가 들어가 있으면은 어, 꽃에도 황색이 더 진한 어, 황색이 들어갑니다. 네, 그렇게 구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국춘란 복륜화 감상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